오늘은 시월 십이일 일요일입니다. 아, 가족끼리 아, 오늘은 신불산, 영남알프스 신불산의 아, 억새를 구경하러 한번 와봤습니다. 억새가 절정이라서 한번 와봤는데 사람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 연휴 마지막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정말 많았습니다. 오늘은 모처럼 강아지도 데리고 와보았습니다.
오늘 연탄이 운동 시,
꼬리 봐라, 꼬리.
운동 잘한다.
풀냄새 맡아봐. 풀냄새 나?
갱얼지, 아까 그 갱얼지네. 주차장 갱얼지.
보자.
아직 아직 물 주지도 않았는데 봐라 달라고 나.
멋이 가방 내려온다, 씨. 물 먹어. 옳지.
봤냐?
연탄이 안 힘드나?
어. 아까 다람쥐 봤지? <laughs> 다람쥐 봤지?
연탄이 안 힘들어.
다람쥐 봤지? 다람쥐 연탄이. 이야, 구름 봐라, 저. 멋있다.
이제 억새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네.
어. 색깔이 맞지?
응.
색깔이. 너무 조금 더 진하면 좋은데, 맞죠?
응.
제가.
아니, 조금 있어야 황금빛이지.
어. 아, 너무 일찍 왔나?
아니?
이거 어, 저 구름 봐라. 요거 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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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봐, 요거, 요거. 요거 봐, 요거, 요거, 요거. <laughs> 저 구름 봐. 만져봐, 새끼. <laughs> 거대 봐, 거대 봐, 거대 봐, <laughs> 거대 봐.
이제 간월재 다 왔다.
와, 이거 뭐 구름이야?
연탄이 저거 하나 했었다. 갈 때.
와,
없어. <laughs> 연탄 하나 또 말았다. 오, 저 구름 봐라. 이야. 구름 속에 있다, 구름 속에. 오, 구름 속에 있다.
파주에서.
<laughs> 구름 속에 있다. 우와.
응.
멋있다, 맞죠?
아, 사람 진짜 많다.
이야, 구름 속에 있다, 구름 속에 있어.
트레일 러닝 나도 해볼까, 저거?
저거 힘들걸?
힘들겠지?
어, 야, 저 올라가면 완전 구름 바다다.
간월재가 가까워지면질수록 안개가 굉장히 짙네. 안개가 굉장히 짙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아, 사장님, 저, 저쪽에 가자. 연탄 가자.
간월재에서 간단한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
야야야, 내려와.
그 앉아라, 그.
앉아. 상이
한 개도 없다.
어,
날씨가 이래서 억새가 아무것도 안 보인다.
이슬 맞았다, 이슬. 물 뚝뚝 떨어진다, 이슬 맞아라.
음,
억새 절정인데 안개 때문에 억새를 전혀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음, 억새가 안 보여.
야, 벌써 올라왔어.
저러다가 한 잘못 탁 디디마
어. 어, 저까지 가고
죽는다, 죽어. 큰일 난다. 오늘 적당히 해야 되지. 아,
다음에 가을 되면 그, 대전에 그거 가야 된다.
대전?
어, 대전 커, 커 어디고. 아, 지금 대전에 상의하고 자고 크게 가야 된다.
이제 구름이 조금 그친다.
어, 그 친다, 이제. 구름 속.
아유, 간월재 쪽은 억새가 하나도 안 보인다.
신선입니다, 신선.
아이고, 이거.
가족끼리 와서 그래도 즐거웠습니다.
자기야.
어, 여기.
연탄 일로 와.
어, 이거 빨리 가려고. 어, 차라리. 내 손, 손.
어, 같이 가. 일단 올라와. 이리 와.
아, 나 올라가나?
아, 근데 여기 사람이 부를 수 있는 길인가?
탄, 빨리 올라와. 잘했어.
이 엄마가 문제라 나는.
와, 대박이다.
보여?
와, 대박.
아따.
저기 멀리 간월산 정상이 보입니다.
이쁘지?
뒤에 케이블 같은 데다. 상이 예뻐?
상이 이쁘지?
응.
햇빛 난다. 구름 봐라, 저 올라가서 간다.
연탄이 다 하고 간다, 이제.
구름에 갇혔다. 간월재에. 그쵸?
음.
간월재에 구름이 갇혔어요. 아, 예쁘네.
고생이 많다.
아,
날씨도 안 좋은데.
시원하고 시원해. 어이구, 시원하고 시원하고 시원해.
아, 구름 받치네, 구름 밭.
아우, 시원해.
뭐, 억새 보러 왔다가, 억새는 그냥,
구름만 말고 간다. 신선 노름하고 간다. 예, 신불재에. 그 있을라나?
이 날씨에.
보일라나?
연탄 이리 가야지.
정상, 정상이에요?
어? 아니.
<laughs> 정상 아니야?
어? 뭐라고?
정상이라고 좀 더 가야 돼.
정상 아니냐고?
어, 더 가야 돼.
어.
가자.
한참 가야 된다. 아, 힘 다 빠졌나?
어, 힘 다 빠져.
어?
말이, 아유, 지금 삼십 분 넘어서. 아, 하지.
오늘 간월재가 신불산 올라왔는데, 아, 오늘 영남알프스 무슨 뭐 트레킹 레일, 어, 트레킹 러너 무슨 시합을 하는 모양입니다. 그래가 아주 막 복잡합니다. 산 자체가 막 이 사람 저 사람 트레일 러닝에 주말에 마지막 연휴에 막 엄청 복잡합니다. 일단은 오늘 뭐 안개가 너무 많이 껴가지고 간월재에 억새는 아예 볼 수가 없습니다. 이따 내려가면서 하산하면서 뭐 날씨가 좋아질지는 몰라도 한번 내려가면서 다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신불산 정상에 다 왔습니다.